외국의 한 커뮤니티에 외국인이 한국 여행 중 겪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한국에서 경험한 낯선 사람의 호의 중 최고였던 건 뭐가 있어? 라며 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에서 겪었던 신기하고 좋았던 경험들을 앞다퉈 댓글에 달았는데요. 일단 글의 내용을 보면 한 외국인이 제주도를 혼자 여행하다 벌어진 일 같습니다. 울릉도 북서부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 거긴 버스가 자주 안 오는 걸 다들 알아. 그래서 어떤 사람이 반대편 길에서 멈춰서 우리한테 한국어로 어디 가세요? 물었어. 나는 도동이라고 대답했지. 그 사람은 타세요라고 말했어. 나는 약간 두려웠지만 일단 차에 탔어. 그랬더니 이 사람은 경치 좋은 길로 가기 시작했어. 45분이면 가는 길을 두 배는 걸려 돌아갔어. 그러면서 아, 저기는 박신의 집인데 소가 많고 저기 있는 게 소똥이고. 그는 그렇게 1시간 반을 우리만의 가이드가 되어줬어. 도동에 내려서 우리는 점심 대접을 하려고 했는데 그는 마다했어. 그리고는 몇몇 할머니들이 근처에 있었는데 그에게 투어를 해주냐고 묻더라고. 그는 웃으며 네 했고 할머니들도 따라 웃었지. 여기서 히치하이킹을 몇 번이나 한 것 같아. 미국에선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정말 고마웠지. 게다가 이렇게 공짜 투어를 받은 적은 없었고 진짜 멋졌던 것 같아. 너흰 어떤 경험이 있어? 글쓴이는 울릉도에서의 한국인의 낯선 친절함에 감탄했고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외국인은 대구 근처 가야산 등산한 후에 반대편으로 내려왔는데 버스가 하나도 없었어. 조금 걸으니 건설인부들이 버스에 타고 있었는데 대구 가냐고 물었더니 버스 같이 타는 걸 환영해줬어. 버스 타 있는 동안에 음료랑 음식을 엄청 많이 대접받았어. 그건 확실히 한국에서 가장 환영받았던 순간이야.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한국에서 내 경험은 정말 굉장했어. 그들은 엄청난 수준의 인내심과 열정으로 외국인들을 도와줬어. 처음 만난 사람은 공항 지하철역의 노인이었는데 그는 그냥 영어로 수다를 떨고 싶어 했고 그의 영어는 아주 유창했어. 우리한테 지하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자세히 설명해줘서 우리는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어. 단점도 물론 있겠지만 한국에서의 몇 주는 내가 겪었던 경험 중 가장 기쁜 순간들의 연속이었어. 등 이처럼 한국인의 친절함에 대한 외국인의 감탄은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2015년에 열렸던 세계군인체육대회 때 한국을 방문했던 외국인 선수들도 비슷한 의견을 보였습니다. 스위스 수영팀 팀장은 요원들의 도움 덕분에 찾고자 하는 것을 쉽게 찾을 수 있었다. 또 광장에 있는 어린 한국 도우미들에게 안내를 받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었다. 그리고 경기에서 도움을 주는 군인 요원들 덕분에 경기 진행을 원활하게 할 수 있어서 정말 고마웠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양궁 선수인 마이클 오리스는 경기장 시설과 한국인의 친절함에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그는 처음 방문했는데 한국은 아름다운 나라인 것 같다.
진행요원들의 친절함이 인상 깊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평화의 광장에서 취재 중이던 독일 기자는 대회 시설이며 주변 경치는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훌륭하다. 진행요원들이 자발적으로 도움이 필요한지 묻고 다니는 모습은 한국 특유의 정신인가라며 되묻기도 했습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한 이들은 이 대회를 통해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한국하면 전쟁 중인 나라, 휴전국가, 분단국가를 떠올려왔지만 한국 관광을 즐기면서 전혀 부정적으로 보이지 않고 그 어느 나라보다 평화롭고 아름다웠다는 것이 공통의견이었습니다. 대회를 찾은 많은 외국인들은 한국 전통 음식에 대해서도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습니다. 아르헨티나의 마르셀로나 파비앙은 동양 문화를 즐기던 중 한국 전통 음식을 여러 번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다. 아르헨티나에선 좀처럼 맛볼 수 없는 음식이라 귀국해서도 생각이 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세계인들은 문화 콘텐츠뿐만 아니라 한국인의 친절함과 음식에도 반한 모양입니다. 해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 자전거 사고로 턱이 찢어졌어. 전화도 없고 한국어도 할 줄 모르고 어디를 가야 할지도 몰랐지. 영어를 전혀 못하던 한 친절한 사내는 나를 씻어주고 두 개의 다른 병원에 데려가주고 내내 나를 위해 자전거를 끌고 엘리베이터에 타주고 집에 갈 때까지 돌봐줬어. 심지어 이름도 못 들었고 다시는 보지 못했는데도 그를 찾을 수만 있다면 꼭 보답하고 싶어. 고려대에서 유학 중이었고 아파서 병원에 가야 했는데 정말 끔찍했어. 비는 엄청 내리고 옷은 전부 젖고 아무 말 없이 한 한국 여자가 그녀의 우산을 같이 써주고 길이 갈라질 때까지 씌워줬어. 엄청 고마웠지. 흠뻑 젖었었기 때문에 우산이 매우 도움이 되었을 뿐 아니라 심리적 안정감을 줬어. 혼자 떨어져 겁에 질린 순간의 공포를 그녀가 막아줬어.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겁날 정도야. 그녀에게 대접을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조용한 선행은 정말 내 마음을 흔드는 한국적인 무언가야. 하, 나 고려대에 가서 거기 언덕 봤는데 그 즉시 고통스러웠어. 캐리어 끌고 그 언덕 오르내리는 건 진짜 끔찍하게 힘들었지만 내 다리는 그때 그 여름만큼 날씬했던 적은 없었지. 크크. 울릉도의 할머니들 하니까 생각나는데 한국에선 잠시 있었지만 할머니들이 너무 친절했고 잘 보살펴줬어. 지금은 일본인데 여기 할머니들도 정말 잘해줘. 이게 국경을 넘는 그런 것 중 하나 같아. 지난주 서울역이었지. 큰 가방 두 개를 가지고 긴 계단을 오르고 있었는데 말도 없이 한 친절한 신사가 가방 하나를 계단 끝까지 들어줬어. 심지어 감사 인사하려고 하니까 뒤돌아보지도 않고 쿨하게 가더라. 그냥 순수하게 내가 고생하는 걸 보고 도와준 거지. 나는 이 나라를 사랑해. 우리나라로 돌아왔다고 생각해봐.
어떤 도시에선 그 신사가 이게 도둑일까 걱정해야 할걸. 나는 막 홈플러스 쇼핑하고 왔는데 비가 왔고 택시마다 나를 지나 한국인들에게 갔어. 네다섯 번 계속되니까 한 숙녀가 와서 나를 위해 택시를 잡아줬어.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 한국에서 택시를 잡아본 적이 없는데 그날 밤 짐이 많아서 버스를 탈 수가 없어서 택시를 잡아야 했어. 택시 기다리던 아저씨가 나를 위해 택시를 잡아줬고 정말 고마웠어. 한국에서 3년간 좀 유명한 회사에서 일했는데 상사가 미국 부모님 방문할 때마다 용돈을 줬어. 미국 달러를 가져와서는 부모님 줄 선물 사라고 말야. 미국 갈 때마다 그랬어. 나는 공짜 선물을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그 돈으로 늘 상사의 어머니를 위한 영양제 같은 걸 샀어. 많은 사람들이 한국 기업 문화가 나쁜 경험일 거라고 했지만 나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 와, 너 진짜 사려 깊다. 그 영양제들이 한국에선 비싼 거였어? 아니면 살 수 없는 거였어? 미국에선 더 쌌어. 그 상사의 어머니는 눈에 문제가 있어서 그에 따른 영양제를 필요로 했거든. 나는 한국계 미국인인데 처음 한국 왔을 때 길을 잃은 적이 있었어. 친구 만나려고 했는데 너무 빨리 내려서 길에서 여자에게 물어봤는데 그녀는 내가 그냥 따라올 수 있도록 같은 길로 간다고 했고 5분 10분 동안 친구 만날 때까지 수다를 떨었어. 길 잃고 불안해질 수 있었는데 덕분에 정말 좋았어. 한국에서 거리 이름이랑 집 주소 개념이 아직도 신기하고 어려워. 한국은 일본식 주소명을 사용했는데 익숙해지는 게 불가능했어. 회현 사거리, 논현역 교차로처럼 교차로 이름을 사용해 모든 교차점에 전용 이름이 있고 운전자 보행자가 볼 수 있는 표지판이 있어. 새로 도로 이름이랑 주소가 생겼는데도 사람들, 특히 택시 운전자들은 예전 도로 이름 사용하는 걸 선호해. 나랑 친구는 둘 다 10대 소녀였고 조명쇼를 보려고 서울 한강 다리 중 하나였어. 겨울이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시간이 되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서 무작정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는 한 남자에게 물어봤어. 그는 그게 예정에 없다고 하고는 우리가 추워 보이는 걸 보고 뜨거운 물, 커피, 일회용 컵을 꺼내서는 커피를 만들어줬어. 너무 고마웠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왜 낯선 사람이 준 걸 그냥 마셨을까? 하, 너희 정말 조심해야 했고 운이 좋았네. 내 말은 그건 결국 친절했지만 도대체 누가 그렇게 무작위로 물어보고 차를 얻어 마시고 하겠어. 대체로 동의하지만 왜 길거리 무작위로 만난 사람이 약을 탄 커피를 들고 다닌다는 거야? 아니, 내 말은 왜 그 따뜻한 커피를 들고 다니냐고. 사람들, 특히 나이 드신 분들, 물론 젊은 사람들도 뜨거운 물, 차, 커피를 보온병에 넣어 가지고 다니는 건 한국에서 자전거 타거나 등산할 때 그렇게 드물지 않아.
올해 초에 처음으로 야구를 보러 갔는데 표를 어떻게 사는지 몰랐어. 그냥 직원에게 어떻게 사냐고 물었는데 그냥 온라인이라고 대답해줘서 전혀 알 수가 없었어. 팀 홈페이지 찾아봐도 아무것도 못 찾고 정보센터에서도 답을 못 얻고 발권 창구로 가라고 해서 갔는데 미리 예약해야 한다고 하더라. 화도 나고 추워서 그냥 포기하고 버스 타러 가고 있었는데 중년 남성이 달려와서는 손을 흔들며 잡았어. 와서는 어떤 앱을 사용해야 하고 다운받을 때까지 기다려줬어. 카드로 사야 하는데 카드가 없어서 그에게 현금을 주고 그가 결제까지 해주고 가서 표도 같이 받아주고 경기장 안까지 같이 가줬어. 한 시간쯤 지나니 내가 잘 있는지 와서 확인까지 하러 왔었어. 나는 그에게 정말 고마웠고 덕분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 하하, 끝내준다. 너네가 버스 정류장으로 고개를 숙인 채 걸어가고 있을 때 그 아저씨가 달려오는 게 선하게 상상이 간다. Oh my god. 나 페이코에서 표 사고 인증 이슈 걸렸던 거 생각났어. 그 사람 정말 착하다. 레전드가 여기 있었네. 외국인들에게 앱 결제가 얼마나 짜증나는지 이해하고 도와주는 한국인들이야말로 슈퍼히어로들이야. 우리는 늦어서 공항으로 급히 가고 있었는데 큰 짐이 4개나 되었어. 택시들이 우리를 실으려고 하지 않았고 이미 공항버스는 놓친 상태. 두 한국인이 그걸 보고는 와서 우리를 위해 카카오 택시를 예약해줬어. 영원히 감사할 거야. 지난달에 파주 스피드파크에 경주카트를 예약했었어. 5에서 10분 세션이었는데 카트는 꽤 험악해서 세션 사이에 많은 휴식 시간이 있어. 세 번째 세션이 끝난 후 점심 휴식을 갔는데 그곳을 운영하는 가족들이 나를 초청해서 같이 저녁을 먹을 수 있었어. 나는 한국어 한두 마디밖에 못하는데 거기 아들이 친절하게 번역을 해줬어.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식사도 간단하지만 맛있었어. 거기 경험을 담은 유튜브 비디오도 만들었지. 내가 몇 년 전 고향 서오릉 주위를 걷고 있을 때 나를 김밥 천국에 데려가서는 돌솥 비빔밥을 사주고 영어로 무료 역사 교육을 해주신 한국인 할아버지를 절대 잊지 못할 거야. 그 후 다시는 볼 수 없을 거라는 사실에 아직도 안타까워. 잘 지내고 계시길 바라. 여기 온 지 첫 달이었을 거야. 친구와 나는 극장을 찾다가 시내에서 길을 잃었어. 플립폰 시대라 온라인 지도도 없었지. 무작위로 길 가고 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극장 가는지 물었는데 그중 한 여자가 자기도 몰랐지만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알아내고는 우리를 그곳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했어. 거기 도착해서는 주소가 잘못된 걸 알았고 또다시 전화를 걸어서는 극장까지 데려다 줬어. 17년이 지난 지금도 잊지 못하겠다.
친구와 산책 중이었는데 포크레인 탄 몇몇 인부들이 우리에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 나는 뭔가 우리가 잘못 길을 들었나 했지만 알고 보니 그들은 감나무 근처에 있었고 방금 딴 감들을 우리에게 거의 1톤은 준 것 같아. 크크. 정말 친절한 사람들이었고 우리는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기숙사로 과일들을 가져갔었어. 처음 한국에 와서 택시를 타다가 차에 치였어. 쓰러져 있는데 택시와 나를 친 차도 현장에서 달아났지. 나중에 그 사고를 목격한 행인이 나와 함께 병원에 가서 이틀 동안 번역을 비롯한 모든 것들을 하고 나를 돌봐줬어. 이런 사람을 만나는 건 평생 동안 흔하지 않아. 그 사람이 거기에 있어줘서 너 정말 다행이었다. 한국에서 일할 때 전화기를 사려고 하고 있었어. 그때는 전화기가 너무 비싸고 계약서도 길었지. 하여간 나는 계속 쇼핑을 하다가 우연히 영어를 잘하는 여성을 만났는데 나를 대리점에 데려가서 싸게 전화 계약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어. 덕분에 엄청나게 돈을 아꼈다니까. 이런 일 인생에 흔치 않아. 정말 건전유익한 스레드다. 좋아. 전화기를 버스에 두고 내린 적이 있어. 친구들 폰으로 전화를 했는데 여고생이 전화를 받았어. 정류장에 내가 올 때까지 기다려줬어. 알고 보니 나를 기다리느라 학원에 늦었는데도 기다려준 것 같더라고. 정말 sweet하지 않니? 크아하, 나 처음에 글쓴이가 내가 아는 사람인가 하고 생각했어. 왜냐면 나도 도동에 가려다가 막혀서 할아버지 버스 운전기사가 우리를 데려다가 커피를 주고 제대로 된 버스 탔는지 확인해줬거든. 너무 많은데 내가 한국에 있을 때 나는 현지 사람들이 정말 친절하고 다정하고 정말 살갑다는 걸 느꼈어. 너무 좋은 추억들이야. 별건 아닌데 나는 작은 카페에 혼자 있었는데 카운터 뒤에 아줌마가 내게 와서는 삶은 감자를 먹으라고 줬어. 그게 내게 특별한 감정을 줬었지. 사실 이건 텍사스 오스틴의 한국마트에서 있던 일인데 한국 여자친구가 음식 재료를 사오라고 나를 보냈는데 그땐 한국어를 못 읽어서 영어 번역된 이름이랑 사진 몇 개로 된 지시사항을 가지고 갔지. 도착해서 나는 완전히 넋이 나갔고 목록에 있는 것 중 하나도 찾지 못해서 겁에 질렸어. 나이든 한국인 아줌마는 그런 나를 발견하고는 목록을 보고 하나하나 찾아 나를 끌고 다녔지. 몇 분 안에 나는 가게 안에 모든 한국인이 나의 쇼핑 미션에 관여하고 있는 걸 발견했지. 물건을 넣고 빼고 더 좋은 걸 더 좋은 가격에 담고 쿠폰책도 꺼내고 내가 살면서 겪은 일 중에 정말 지금까지 가장 놀라운 일 중 하나야. 한국에 처음 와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KTX를 탔어. 한 무리의 여성들이 타서 패스트푸드 음식점에 간 것 같았는데 내가 혼자 여행 중인 걸 발견하고는 나한테 햄버거 반, 감자칩 몇 개, 소다 한 병, 말린 오징어 한 봉을 줬어. 그들은 낯선 사람과 음식을 공유하는데 전혀 주저하지 않더라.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어.
나는 한국에 3개월만 있었고 한국어도 잘 못했는데 아파트 근처 편의점을 운영하는 친절한 할머니와 한국어 연습을 하곤 했어. 어느 날 바보처럼 폰을 택시에 두고 내려서 그 편의점 할머니에게 설명하고 도움을 청했는데 자기 전화로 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해서 운전사한테 설명하고는 약속을 정해서 그 운전기사가 이 근처 정류장에 왔을 때 연락을 해서 전화기를 돌려받아줬어. 우리나라였으면 분명 도둑 맞거나 영원히 찾을 수 없었을 거야. 전화를 가져가 대신 운전사한테 준 사람, 그걸 돌려준 운전사, 그리고 나를 도와준 할머니 모두에게 너무나 감사해. 우리가 한국에 도착했을 때 아내는 임신 5개월째였어. 우리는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장소로 몇 개의 강남의 추천병원을 탐방했어. 한 아가씨가 우리를 보고 멈춰서 어디 가냐고 물어봤어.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주고 우리와 두 블럭 전부를 같이 지나서는 병원까지 데려다줬어. 그 외에도 몇몇 다른 친절이 있었는데 보통은 우리 아이들에게 관심 있는 사람들이 포함된 사례들이라서 지금 얘기한 이 친절은 절대 잊지 못할 거야. 아내와 종로 3가 지하철역에 가려고 했는데 못 찾았고 구글 지도도 도움이 안 됐어. 길을 물으려 작은 가게 들어갔는데 가게 문을 닫고는 우리를 데리고 나가서 친절하게 역까지 데려다 줬어. 그냥 손으로 가리키고 우리를 보내는 게 아니라 완전 낯선 사람에게 이런 자기 희생적인 친절은 경험해 본 적 없어. 돈이 엄청 들어있던 지갑을 카페에 두고 갔었는데 어떤 사람이 계산대에 맡겨놨었어. 이 스레드 멋지다. 이 좋은 것들에 대해 이야기할 공간을 열어줘서 글쓴이 고마워.